여기 안쪽까지 안 올라오나? 여기 중간에 뭐가 있나? 턱이 지나? 이런 포인트에 있어야 되는데 없다는 건 저 중간에 어디가 하나 막히는 구간이 있나 본데? 그래, 봐봐요. 중간에 나무까지가 막았잖아요.
네. 아,
이러면 고기가 올라와도 여기에서 걸리지 저 위에까지 안 올라탄다고. 해봐요.
그렇구나. 교수님, 왔어요.
왔어요?
네, 왔어요.
그렇지. <laughs> 잘한다. <laughs> 됐다. 이제 오프닝 하면 되겠다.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잠깐만요. 저 요것만 풀고 갈게요. 잠깐만요.
와, 저 나무 사이에 딱 던졌는데 폴링 하자마자
그죠? 그러니까 왜 버리고 가냐고 이런 데를.
버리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그러니까 뭐에 나왔어요?
저 위배스.
아, 미스틱?
<laughs> 아, 좋네.
잘 만들었어. <laughs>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위배스입니다. 네, 저는 지금 도고지에 나와 있고요. 지난번 추첨에서 두 번째로 당첨되셨던 핑크파워 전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위배스 크루의 핑크파전사 29살 이재홍이라고 합니다.
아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원래 우리 오늘 못 만날 뻔했어요. 연락이 안 돼가지고 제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요. 그래도 다행히 어제 새벽에 저희 연락이 돼가지고, 그죠?
네, 뭐라 할 말이 없어요. <laughs>
<laughs> 정말 다행입니다. 아, 원래 이쪽 도고지는 자주 오세요?
지금 세 번째, 오늘까지 세 번째.
아, 세 번째?
네.
동호회 활동도 하셔가지고 동호회에서 막 포인트 전달 받으셨다고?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여기 가봐라. 회장님 여기 가봐라. 여기 가봐라. 이 좌표까지 이게 다 찍어줬더라고요.
아, 저 오늘 그럼 믿고 따라다니면 되는 거네요? <laughs>
저한테 너무 많은 질문을 <laughs> 얹어준 거예요. 벌써부터 등허리가 무거운데.
왜요? 그래도 시작하면서 바로 한 마리 잡으면서 들어왔는데 그게 어딥니까?
아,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오늘 포인트 몇 곳 받으셨다고 하셨으니까 그쪽 돌아오면서 낚시하는 걸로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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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요런 데 있죠.
네.
그냥 수몰나무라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요렇게 각이 져 있잖아요, 포인트가.
네. 네. 네.
근데 여기에 나무가 있으면 고기 입장에서는 여길로 계속 몰아서 사냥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 박혀 있다가 베이트 피시가 먹이고기가 돌면 이렇게 돌아서 갈 거 아니에요.
네.
그럼 고기 입장에서는 여기서 한번 때리고 저기서 한번 때릴 수 있잖아요.
아.
배스 입장에서는 이런 데가 사냥터일 확률이 높죠. 이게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아.
그렇지.
자, Yes. 네. 요거는 그래도 한 40 정도는 나오겠는데요? <laughs> 좋네요. 있다고 했죠? <laughs> 아우, 다행이다. 말 안 돼서 꺼내서 아우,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 <laughs> 못 꺼냈으면 거짓말쟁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저 궁금했는데 물 탁하면 막 웜 좀 어두운 거 쓰라는 게 그게 좀 맞아요? 이게 좀 궁금해요. 좀.
제가 생각할 때 어둡다라는 기준이 색상으로 정의를 못하죠.
약간 예를 들어 워터멜론이나 뭐 워터멜론 뭐 골든 펄 들어간 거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초록 색깔 계열 애들 보면 좀 밝잖아요. 근데 그거 갈색, 뭐 브라운 색깔 막 이런 거, 이렇게 저는 그런 기준 나누거든요. 약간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홍희 씨 기준인 거고, 다른 사람한테 만약에 워터멜론이나 지금 얘기했던 다른 색깔들을 얘기했을 때 그분은 다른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둡다 밝다의 기준은 되게 애매해요. 그렇게 나누지 마시고 웜이 옅냐 진하냐, 네, 그걸로 나누시면 돼요.
연냐 진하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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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단해요. 얘를 하늘에다 이렇게 비춰봐요. 투과가 안 되죠. 얘는 진한 거, 그죠?
음,
그리고 얘는 이렇게 해보면 보여요? 햇빛이 투과되는 게 보이죠?
네, 네. 약간 뚫린다 그래야 되나, 빛이?
네, 빛이 투과가 되는 게 보이잖아요.
네, 네.
이게 옅은 거예요.
아, 네, 네.
원형 공이 있는데 그 공을 물속에다 넣었을 때 투명하면 약간이라도 빛이 투과가 되면 연하게 보이겠죠?
아, 아,
근데 얘가 빛이 투과가 안 되는 공이야. 그럼 물속에 넣으면 또렷하게 보이겠죠. 아, 저거 공이구나 라고.
아,
배스가 색깔을 보는지 안 보는지 전 솔직히 몰라요. 제가 뭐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그건 솔직히 모르겠어.
네.
그러니까 저도 정의를 못하겠어.
<laughs> 네, 네,
못 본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색깔을 못 본다고 가정을 했을 때 물속에서 명암을 가지고 좀 판단하지 않을까?
네.
그런 거 가지고 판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는 색상을 기준인 게 아니라 옅어 아니면 진해, 네, 그거 기준으로 나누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옅어 진해.
이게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
이제 하나하나 배워가는 거죠.
그렇습니다. <laughs> 아, 오늘 질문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
<laughs>
<laughs> 여기는 고기가 들어있겠다. 이번에는 아래쪽 수로까지 한번 내려왔어요. 걸어서 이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수로니까 수위도 굉장히 높은 편이라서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와, 오늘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영 쉽지 않겠네요. 그렇지. 아우, 깜짝이야.
네, 요거는 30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거기서 저쪽으로 붙여봐봐요. 아, 건너편에 있는 나무. 네, 네, 거기. 저쪽에 나무까지 사이에 풀떼기 있는 데 있죠? 줄 있는데.
저거요?
네, 거기. 네, 그쪽에다가 해봐요. 아니, 그렇게 하면 100% 다 걸려요.
이 캐스팅 못해. 어떻게 이렇게 하시던데?
자, 얘 봐봐요. 무게가 있어서 일정 부분까지 넘어가면 알아서 풀려요, 스풀이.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잠갔어요, 그냥.
네.
이 상태에서 얹어놓고 이 느낌을 한번 봐봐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잠근 상태에서, 예. 로드만 들었다 내려봐요.
이거 풀지 말고 그냥.
네, 풀지 말고 그냥 그 상태로. 그러니까 지금도 밀었잖아. 얘를 자꾸 던지려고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냥 로드만 들어서 시소만 태우라고, 시소만.
그런가?
그렇죠. 거의 비슷했어요. 그러니까 팔이 자꾸 던지려고 그래서 그래요. 그냥 힘 빼고 그 로드 잡지 말고 그냥 얹어만 놔요. 얹어만 놓고 얘만 로드만 쓱 들어봐요. 그쵸? 그쵸, 그쵸.
<laughs>
그쵸? 그치? 그 상태로 풀어놓고 한번 해봐요.
아, 네. 풀어놓고요?
네, 풀어놓고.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 갔다 그러면 뭔가를 하지 말고 그냥 로드를 내려요.
네. 아,
로드를 내리면 얘가 수면에 들어갈 거잖아요.
네.
수면에 들어가면 풀리던 것도 딱 멈춰요. 해봐요 한번. 그치?
아.
브라보! <laughs> 그거지! 그거지, 그거지!
아, 아, 이거구나.
네. 그렇죠? 한 번, 몇 번만 던져서 이 시소 태운다는 감만 잡으면 돼요. 근데 아까 전에 진짜 잘했거든요. 그렇죠? 그럼 풀리던 것도 막 풀려나가다가 탁 멈춘단 말이에요. 얘가 실제로 물속에 딱 들어가면. 백 안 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백이 날 것 같으면 그냥 내려요.
아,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치? 완전 잘하네. <laughs> 그거죠, 그거. 응. Good!
아, 알겠습니다. 어우, <laughs>
<laughs> 봐봐요. 지금은 그 시작점이 여기였잖아요.
네. 네.
근데 얘를 라인을 조금 짧게 잡고 여기서부터 태우면 더 멀리 나가죠. 근데 이제 이게 조금 익숙해지면 그때 되면 손을 좀 써서 더 멀리.
네. 와우.
네.
궁금한데, 이걸로 이렇게 스핑, 아, 가능한, 네.
되죠? 싱커가 따로 놀아서 그런데 이렇게 되죠?
와우. 와우.
<laughs>
<laughs> 와우.
지금도 자꾸 초리대를 어떻게든 이용해서 매기려고 자꾸 하니까 <laughs> 힘 빼면 돼요.
아.
힘 빼고. 힘 빼고 그냥 로드 천천히 들어요. 천천히. 빠르게 들 필요도 없어. 그쵸? 완전 좋았어요. 지금 거 완전 좋았어요.
다시.
<laughs> 지금 거 완전 좋았어요.
느낌 이상하게 다시.
지금 거 완전 좋았어요.
응. 이거를 절대 힘줘서 하지 마세요. 힘줘서. 네, 힘주면 날아가요. 그냥 붕 떠버려요. 그렇지. 잘한다. <laughs> 그거죠.
아, 이거구나.
네.
아, 뱀도 돌아다니네.
뱀 있어요?
예.
아, 나 그럼 안 해. <laughs> 아, 진짜요? 얼마나요?
싫어하세요?
꽃뱀이에요?
그 구렁이 같아요, 갈색깔.
왔어요?
예.
그렇지. 크다. 나와야 된다. 그러지 말자. 나와야 된다. 아, 나무까지. 씨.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와, 저 사이즈 큰데? 뱀이 문제야, 지금? 씨. 아, 빠졌어. 아. 아우, 짜증나. <laughs> 짜증나. 와, 사이즈 컸는데, 와.
좀 사이즈 괜찮았는데.
와. 아, 한 템포 늦었어요. 아. 자, 왔다. 왔어요?
네, 통 때렸다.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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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 한번 더 줄걸.
겁내 컸는데.
아, 짜증나.
<laughs> 와, 요번 거 진짜 컸는데.
와, 두 마리 봤는데, 아, 진짜.
<laughs> 봤잖아요. 와. 근데 확실한 건 침을 안 맞았잖아요.
네. 아, 그러네.
챔질이 약해서 바늘이 노출이 안 된 거예요. 근데 이런 고기는 다시 물어요. 대신에 이미 한번 물 밖으로 나왔다가 들어간 고기잖아요.
네.
그럴 때에는 한 20분, 30분 정도 요 포인트를 비워두시는 거예요.
네. 아,
비워놨다가 다시 와서 하시면 나올 확률이 있어요.
아까 절로 가던데?
이쪽이요?
<laughs> 이거 거의 다들 맞죠? 이거 손가락 먹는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아, 우리 이런 거 좋아해.
<laughs> 야.
<laughs> 이쪽이 아마 마지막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해보죠. 아, 이 앞에 있던 나무를 다 베버렸네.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라 연안까지 고기가 들어오기가 좀 힘들겠네요, 보니까. 우, 날벌레. 어마어마하네, 날벌레가. 여기는 조금 수위가 나오나? 왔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는 내려가야 되는데. 그렇지. 한 번만 더 털어. 그렇지. 거의 다 왔어. 그래, 그 박스 안에 잠깐만 있어봐. 와, 힘들어, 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가 꺼낼게. 잠깐 기다려. 아, 씨. 생쇼를 하네, 생쇼를 해. 잠깐 기다려. 와. 와. 와, 진짜. 아. <laughs> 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아, 힘들다, 힘들어. 45 나오네요. 45. 45 나옵니다. 도고지 45 배스입니다. 아, 좋네요. 아무래도 오늘은 나무 밑둥이나 아니면 뭐 뚜껑이 있는 커버가 씌워진 그런 지형보다는 나무의 잔가지들이 좀 많이 얽히고 설켜 있는 곳, 그런 곳 중간쯤에 고기들이 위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저 못 꺼내는 줄 알았어요, 진짜. <laughs> 시겁했네요, 아주 그냥. 아, 너무 좋아요. 계속 한번 해볼게요. 저쪽 앞쪽 나무에도 있겠는데? 저 앞쪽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 앞에도 있을 것 같아요. 꺼내기가 좀 힘들긴 하겠지만 요 앞에 보면 잔가지들 여기 앞에 많잖아요. 요쪽에도 있을 것 같은데 앞쪽은 너무 얕고 너무 이쪽은 너무 얕고 최소한 저 앞에까지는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저기까지는. 입질. 그렇지. Yes! <laughs> 홍희씨! 이것도 한 40초 반 되는 배스입니다. 아, 좋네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오늘 우리 바람 때문에 너무 힘들었죠? 아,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네,
저랑 거의 저수지 한 바퀴를 다 도셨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네. 아, 저한테 진짜 29살 최고의 약간 추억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진짜.
아, 진짜 고맙습니다.
네.
좋게 봐주셔서. 도고지 저도 거의 한 1년 만에 오는데 정말 재미나게 낚시했어요, 오늘.
네.
우리 다음번에 날씨 좋은 날 한번 봅시다.
아, 당연하죠.
<laughs> 아무튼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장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전 지금까지 여러분의 낚시를 응원하는 위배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